어, 고려시대 역시 불교는 크게 발전합니다. 고려 왕실은요, 고려 건국의 정당성을 알리기 위해서 이 커다란 불상과 탑을 만들기도 했지요. 고려 초기에는요, 철로 만든 대형 불상이 유행했고요. 거대한 석조 불상도 만들어집니다. 고려 후기에는요, 아주 화려한 불화도 제작됩니다. 고려시대 세워진 절에 대해 좀 살펴보면요, 이 배흘림 기둥과 이 주심포 양식이 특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이 고려시대는요, 각이 많고요, 층이 여러 개인 다갑 다층 석탑이 유행합니다. 안녕! 내일도 꼭 하루 한강!